오늘도 엘밤통. 어? 저기 느낌표 있다. 느낌표 한번 가볼게요. 환영을 만지시겠습니까? 예. 뭐야, 나 어디로 온 거야? 이거 뭐, 뭐고 이거? 오, 그 앞 절망 있다. 대놓고 이쪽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? 뭐야? 라고 에헤이, 에헤이, 참. 에헤이, 에헤이, 참. 뭐가 이거? 다짜고짜 그냥 말이라도 해주고 시켜야지. 미친놈인가봐. 돌아, 돌아. 얌생이로 잡아. 너도 얌생, 나도 얌생이다, 임마. 얌생이한텐 얌생이만 있을 뿐. 꺼져, 임마! <laughs> 어디 근접해. 크악. 잡았다. 얌생, 얌생. 어쩔 건데. <laughs> 오, 복수자네. 복수자. 달려드는 턱? 와, 근데 스탯 개박살났는데요? 아니, 이 캐릭터 체력이 너무 약해. <laughs> 정신 나갈 거야. 한 대 맞으면 빈사 상태야. 가자, 방패, 방패. 아, 독 저렇게 뱉는구나. 어, 야, 렉 걸려! 렉 걸려! 나 무서워! 아, 야, 멈춘다! 안 돼! 게임이 멈추잖아요! 어디 보자. 아이, 미친. 아이, 미친, 진짜. 야, 나도 저 보호공 갖고 싶어. 아, 최대 에이치피. 어쩔 수 없다. 무기부터. 저 또 토룡 잡고 있네. 어, 일단 잡아. 도망가! 나 물약 하나밖에 없어. 와, 레벨 십 필요하네. 야, 올라가. 아이, 씨발. 야, 좀 올라가! 아이, 연병. 어, 됐다. 전설! 빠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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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 개 좋네. 빠샤! 또 가니?
Are you okay? I'm dying. Help me. I'm dying. Help me.
한 놈 살리니까 한 놈 뒤지고, 한 놈 살리니까 한 놈 뒤지고. 아, 벌써 보스전이라고? 너무 빠른데? <laughs> 너무 빨라. 야, 시간 모자란 것 같아. 독딜을 계속 넣어야 되네, 이거. 우와, 씨발, 렉 걸려. 이거 잡겠는데? 죽어! 야, 잡았다. 전설무기 레전드네, 이거. <laughs> 폭죽! 폭죽!
Yeah! Woohoo!
여기에 트리가드님이 계시네. 아, 진짜 쟤 도망갔어. <laughs> 쟤 빠른 새끼. 잡으면 그만임. 아씨, 어떻게 해야 돼? 옵션 개별로야. 그래도 좀 패놨으니까. 이거 아까 어디서 죽었지? 시작하자마자 하나 죽었네. 음. 일단 둘 살리고. 허허, 진짜 구리다. 어떡하지 이거? 개망했는데? 이거 잡자고? 씨발, 아주 끔찍한 소리를 하네. 얘가 안 될 것 같은데? 조졌구만 이거. 또 레벨 다운이야. 몰라, 갑자기 이 새끼들 일로 달리더니 졸로 가네. 아씨, 나 쟤 잡기 싫어. 이미 꼬라 박은 거 어쩔 수 없어. 또 지랄이죠. 피할 생각을 안 하네 이 새끼들. 아, 씨발. 안 돼! 방패야, 나 좀 지켜줘! 씨발! 잡았다. 아, 진짜. 아씨. 아, 그지 같은 거밖에 안 나오네. 하지만 지금 들고 있는 무기 중에 가장 센 무기라는 점! 뭐야, 왜, 왜 어두워졌지?
너 납치된 거야.
어, 뭐야 이거 또. 아, 씨발, 뭐고 이거. 뭐가 공격이고 뭐가 공격이 아닌지 분간이 안 되는데? 대충 때리니까 맞긴 하네요. 태풍. 징조를 공략했다. 어, 뭐야. 대토령 뭐야 이거. 잡았다. 에이치피 최대치 상승. 얘 혹시 공중에 떠있니? 아르셀타스랑 게넬셀타스를 알지. 걔네임? 그냥 벌레 두 마리라고는 알고 있는데. 나방. 비슷하긴 하네. 아, 저 나방이 맞아야 된다고? 근데 어떡하냐. 난 그냥 얘 때릴 건데. 뭐야, 무기가 튕기는데요. 아, 나방이 불을 맞으면은. 야, 나 이거 어떻게 때려? 나 뭐 해야 돼? 어, 내려왔다. 쌍놈아! 내려와! 개새끼가! 사라졌는데? 어, 뭐야, 합체했어. 십오 합체다! 뭐냐, 이거! 어떻게 상대해야 될지 감도 안 잡. 뭐야, 얘네 왜 다, 다 누웠냐? 아, 이거 맞고 죽었나 보다, 씨발! 우와! 나 힘들어! <laughs> 씨발, 저게 뭐야? 가라! 필살! 아! 으아! 젠장! <laughs> 젠장 거의 다 잡았는데, 좆됐다! <laughs> 개똑같네, 씨발. <laughs> 야, 여기 성배 뭉쳐있다.
물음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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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꺼, 꺼져! 꺼져, 이 개새끼야! 뭐야, 너! 꺼져! 아이, 미친놈이네, 이거! <laughs> 존나 무섭게 달려오네. 뭐고, 이거? 어디 갔어? 어허, 사자배기. 야, 무슨 항아리가 날아와.
Hold up. Wait a minute.
끼야! 항아리에 두 대 맞았어. 안 돼! 레벨 다운! 안 돼! 아, 진짜 항아리 뭐냐, 이거? 정신 나갈 것 같네. 미친 항아리. 아, 씨발, 멈춰! 근데 마나가 없어. 아, 지금 갖고 있는 게 제일 좋아. 큰일이야, 이거. 무엇일까나? 흑염이나 먹어라. 하하. 이 또 이것도 자동사냥 터렛. 이거 다 먹어라! 씨발, 안 닿네. 이거 다 먹어라! 이거 다 먹어라! 안 돼! 좀 더 가까이. 이거 다 먹어! 이거 다 먹어! <laughs> 흑염도 불이잖아. 흑염도 불이다! 사자 빼기! 사자 빼기! 나이스! 합체 하나 이제? 거의 다 됐어. 거의 다 됐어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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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 빼기! 나이스! 호호! 아, 근데 벌써 한 시야. 아, 이거 시간 개빨리 가네. 오늘 여기까지.